자, 우리 본주님 거 깔끔하게 들어왔고요. 오늘 형님이 첫 번째 전설 인형 도전 맡겨주셨습니다. 자, 아, 합성을 좀 해야 되는구나. 중복만 나오면 되는 거네. 영웅이 십팔 티어가지고 무조건 영인이 하나 나오는 거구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자리 가서 하겠습니다. 아, 그러게요. 우리 마지막 형님 거 진행을 해야 돼가지고. 자, 그러면 이 인형도 잠깐만, 고급 합성해도 됩니까, 형님? 고급이 지금 네 개가 있으신데 이거 돌려도 되나요, 형님? 네 개 이거? 재물 좋았고. 자, 이제 이걸 도전을 해야 되는데, 자, 하나하나 갑니다. 첫 도전. 어? 나오나? 나, 아유, 씨. 실패. 자, 열아홉 번 지금 찾고요. 두 번째 도전입니다. 번개 치자, 그냥 여기에서. 시원하게. 야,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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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욕 나오네, 욕 나와. 썩을 거, 진짜. 어? 너무 낮다, 합성 확률. 자, 지금 이제 여기에서 확정 보상 받을 건데, 안정적으로 여기에서 중복이 나와야 돼요. 어, 뱀파 있고요. 시어도 있고요. 머미도 있고요, 지금. 속도가 왜 이러냐, 이거. 자, 머미로드가 나왔거든요. 자, 중복인지를 보겠습니다. 어? 아이고, 중복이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든 뽑아야 됩니다. 자, 두 개 한 번에 갑니다. 중복 나와야 돼, 얘들아. 제발. 색깔 좋다. 와, 미치겠네, 이거. 잠깐만요. 마지막인데, 이거. 쳐야 되는데. 야, 제발. 한 번만. 와, 미치겠다. 이거 안 되겠는데? 아, 한 장 모자라고. 형님, 아, 이게 중복이 안 나왔어. 이게 지금 머미가 나와가지고. 형님, 머미는 확정하셔야 되는데? 니덕이 올라가서. 아, 이거는 받긴 박아야 돼요, 형님. 지금 이거, 아유. 인형 코인이, 아, 이게 없어, 지금. 아! 인형 코인 백 개만 있으면 되는데? 형님, 이거 인형 코인 좀 써도 되나, 형님? 모아놓은 거 없으신가?
A few moments later.
칠십구 개. 아니야, 팔십 개 사. 어.
코키오 물결표.
이렇게. 즐겨찾기도 해놓으셨네. 아주 훌륭합니다. 자세가 되어 있네요, 이 형님은. 자, 마법 인형 한 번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이번에 나오면 돼. 이번에 중복 나오면 됩니다. 그죠? 갈게요. 야, 제발 나와. 제발! 야, 진짜 나왔다, 씨발. 어, 야, 기, 야, 기가 막힌다, 이거. 야, 미쳤다. 야, 시어 나왔다, 시어. 야, 시어. 아, 씨발, 시어도 없어. 아, 이 시어가 왜 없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아니, 시어멈이 뭐냐, 이게. 아, 나 진짜. 아, 형, 하지마. 이거 안 돼. 아니, 제법을 왜 해요, 형님. 이거 진짜 하면 안 된다니까. 이거 돌리면 진짜 후회할 것 같은데. 아니, 좀 말려봐요. 돌려요, 형님, 진짜로. 아, 나는 말릴 만큼 말렸다. 본주님이 시어 돌리자고 합니다. 아, 돌리는 김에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 삼분의 일 조금 넘어요. 머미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시어, 제법.
누를게요. 오, 많아요. 뱀파머미 거의 다 중복이야. 거의 다. 거의 다. 그렇지. 깔끔했어. 자, 뱀파 뽑았고 확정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머미 내비 두고 일단. 자, 가겠습니다. 야, 뱀파 세 마리만 뜨, 떴자, 이거 진짜. 어? 뱀파가 세 마리야. 미쳤네. 첫 도전에 뜨는 게 제일 깔끔하다. 정말. 뱀파 세 마리면은 거의 전설이야, 이거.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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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진짜 짜증난다. 씨, 이게 안 나오냐. 죄송합니다, 형님. 아씨. 아, 본주 형님 반갑습니다. 자, 일단 우리 본주님이 오늘 메인은 전설 인형 도전 도전입니다.
V
중복이 하나 나와야 되고, 바닥은 열네 개라 번개만 치면 거의 쌉 가능인데, 어쨌든 간에 이제 인형 지금 고급부터 쫙 합성을 해야 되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바인의 드슬이네요. 멋있고, 합성거리 좀 살펴보면은 와우, 엄청 많아요. 고급 삼백 개, 희귀 열일곱 개 가지고 계십니다. 고급 이거 한 방에 가겠습니다. 삼백 장, 총 칠십오 번 도전입니다. 아우, 좋아요. 앞장에서 세 개 나이스 했고, 두 번째 페이지. 어우, 좋아요. 야, 뻥뻥 터지네, 그냥. 세 번째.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무슨 일이야, 이게. 컬렉트 나왔다. 대박. 하박? 아, 하나만 치네요. 와. 오, 좋았어. 컬렉션. 두 개. 까비고. 자, 인형도 고급이 많아요. 이백삼십 개. 와우. 오십칠 번 도전이고요. 한 일곱 개 나와야 되네요. 일곱 개. 어, 일단 앞에서 세 개, 네 개 좋고. 어, 평타. 아, 이게 뭔 일이에요. 뒤에서 한 개밖에 안 쳤어? 어우, 미쳤네, 이건. 잘 나왔습니다. 희귀가 삼십일 장이니까 이거는 진짜 재수 겁나게 없으면은 확정 보상도 일단은 받을 수 있고. 그러면은 얘는 두 개씩 한번 가보죠. 번개 좀 쳐도 돼. 쳐도 된다고. 내가 허락했는데 왜 번개 안 치냐? 어, 오른쪽 좋네, 오른쪽. 그렇지. 아, 나이스입니다. 자, 군터 하나 나왔고요. 이건 이상한데? 아, 별로예요, 색깔이. 본주 형님이 지금 커츠 좀 뽑아달라고 하시거든요? 커츠 나와라. 어, 오른쪽! 오른쪽! 안 나오네. 커츠 없어? 번개는 쳐, 그냥. 까비에요. 자, 아쉽고. 자, 이제 인형입니다. 사실 여기가 좀 메인인데 중복이 나와야 전설 인형 도전이 되는 상황이거든요. 일단 한 개로 가볼게요. 어, 이거 나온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아, 아니야. 네, 우그누스 있었지만 아쉽게 번개 안 쳤고. 제발. 뭐야? 어, 야, 왼쪽 좋았다. 어우, 나이스야. 이거 중복, 중복이네요, 이거는. 어, 시어 나왔고. 지금, 어우, 그래요. 중복 나이스입니다. 아주 훌륭하고. 이것도 안 나오네요.
어, 야, 왼쪽 봐봐, 왼쪽. 왼쪽, 왼쪽. 이따가 보라고 한 거고요. 아, 이게 색깔 왜 이래. 자, 확정보상 받아보겠습니다. 곧바로. 이거는 컬렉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어? 이거 지금 에틴 레드 있다, 에틴 레드. 빨간 거. 속도 괜찮다. 나쁘지 않다. 거의 레드 속도다, 이거, 레드. 그치? 아우, 기가 막혔다. 에? 자, 이게 근데 이제 중복이냐가 중요한데, 없어, 없어. 아우, 깔끔해. 바닥공사까지 아주 그냥 제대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형님 이거 카드는 어떻게 할까요? 전부 다 확정인가요, 형님? 아, 군터까지 포함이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군터 확정하고, 시어도 확정하고, 어차피 에틴레드 같은 경우는 뽑기 전용이니까 깔끔하게 이제 인트 올려버린 다음에 곧장 그냥 전설 인형 도전 바로 가겠습니다. 자, 전설을 부탁드리고요. 요렇게 가겠습니다. 갈게요. 정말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도전은 좀 깔끔하게 했는데 나와야 또 깔끔한 거지, 그치? 어차피 형님이 지금 이력이 있으신 상황이라서 굳이 이걸 이력으로 만들 필요 없습니다. 네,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눌러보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나와라! 오, 야, 색깔 좋다! 좋다, 그냥! 색깔! 아우, 씨. 아우. 아우, 왜 이렇게 번, 어우, 우그누스 이득 아니야? 어, 비벼줘야겠다. 어. 이건 안 때려도 될 뻔했던 거네요. 우그누스. 있는 거면 별론데, 없는 거야. 이러면 이득이지. 자, 우그가 컬렉이 되게 좋아요. 어? 리더 어디 갔지? 아, 이게 없으시, 머미가 없으시구나. 머미 뽑으면 리더 이 올라가네요, 형님. 개이득이네. 예, 죄송합니다, 형님. 전선 인형이 안 나와가지고 좀 속상하고. 우그 확정인가요, 형님? 그치, 각성하면 진짜 좋아요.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바로 확정해서 리더 무시 가져가고, 마뎀도 가져가고, 네, 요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네요. 네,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형님. 군주, 예, 열심히 키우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형님.